자, 이날만을 기다렸습니다, 여러분들. 자, 한번 볼까요?
Nope.
뭐야, 이런 것도 해야 돼? 잠깐만. 어라? 딴 거 먼저 할게요. 우리 밥통씨가 희생하자 한번. <laughs> 자, 제 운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밥통씨를 선으로 세우겠습니다. 유튜브 닉네임 밥통씨께서 대리뽑 신청을 해주셨고요. 하고 싶은 말, 제 첫 대리뽑을 바칩니다. 응예, 유비는 야란이 필요해 라고 하시고요. 뽑고 싶은 캐릭터는 야란 누나라고 합니다. 예, 한번 해볼까요?
1, 2.
잠깐만. 아, 불안하다. 자, 이제 마지막이야. 이제 진짜 나와야 돼. 이제 진짜 <laughs> 나와야 하거든요. 여기서 픽돌이 나온다? 유감입니다. 공월 축복 뭐야 이거? 오, 야무지잖아. 유튜브 닉네임 테라님이시고요. 뽑고 싶은 캐릭터 우리 위대하신 왕생당 77번째 당주 호두씨를 뽑고 싶다고 하십니다. 하고 싶은 말, 제발 뽑아줘요 라고 하시네요. 예, 야무지게 한번 가볼게요. 예, 첫 번째는 일단 안 나오긴 해요. 첫 번째는 어쩔 수가 없어요. 네, 두 번째 행추가 나와야 할 텐데, 행추가 나와야 하거든. 행추 빼고 다 나오는 거 보니까 왠지 뭔가 픽돌의 위험이 지금. 어, 뭐야? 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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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깜짝이야. 어, 맞다. 아니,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야란해보자고요? 아, 그럴까? 우리 야란해볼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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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 까비. 아쉽다. 아, 이건 진짜 아쉽다. 아, 근데 물속성이긴 해. 아, 아쉬워. 유튜브 닉네임 팔배트님이시고요. 뽑고 싶은 캐릭터 호두 명함이라고 하십니다. 하고 싶은 말, 확천 50stack이에요. 픽돌 안 나오고 뽑아주시길 바래요 라고 하시네요. 아, 확천 아니에요? 아, 반천. 반천 50stack. 한번 가볼게요. 호두 명함하고 되면 야란까지. 알겠습니다. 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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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아, 아, 야, 잠깐만, 이거 내가 띄워줄게. 기다려봐. 자, 채식 꺼져라. <gasps> 아, 진짜 뭐지 나? 나 원래 픽돌 한번 나야 하는데 진짜로? 아, 무기까지? 아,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laughs> 잠깐만. 다이루크, 각청, 모나 뜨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다 죽여놨어요 이분. 아, 잘하셨네. 자, 유튜브 닉네임 시온님이시고요. 뽑고 싶은 캐릭터 야란 명함이라고 하십니다. 하고 싶은 말, 유튜브 정말 잘 보고 있어요. 파이팅! 처음 대리뽑 시청해보는데 픽돌 날 거 생각하고 하는 거라 맘 편히 뽑아주세요. 야란 명함이라고 하셨죠? 가볼게요. 야, 풀인데 이거? 아, 제발. 오케이, 나이스. 야, 딱 맞았다. 딱 맞았어. 미쳤다. 왜 잘 나오지? 이상하다. 왜 잘 나오지? 오늘 여운이 운 좋은 건가요? 운 좋은 거겠죠? 이상하다. 아까까지는 안 좋았는데? 아, 근데 이분은 내가 좀 대리뽑 신청받을 때 좀 부담스러웠어. 그 하고 싶은 말이 진짜 간단해요. 믿습니다. 이거 한마디였어. 아, 이분도 <laughs> 왕생당 앞에 계셔. 유튜브 닉네임 흑백설기님께서 시청해주셨고요. 뽑고 싶은 캐릭터 호두라고 하십니다. 하고 싶은 말 믿습니다. 예, 짧고 굵고 강렬한 한마디였습니다. 네. 잠깐만, 이분 닉네임 믿어요. 호두 못 뽑으면 치킨 3달 압수. 아, 큰일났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잘 나오지? 저 재물하기 잘한 거겠죠? 저한테 감사하지 마세요. 여기 계신 밥통님께 감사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분 혼자서 다 하셨어. 모든 운 다 주셨어, 이분이. 다음은 이제 페이트님. 야란 먼저 뽑고 나오면 포두 뽑아주세요 라고 하십니다. 지금 제가 보니까 이 층간거형 가면은 야란이 잘 안 나와요. 제가 볼 때는. 여기선 야란이 잘 안 나온단 말이야. 아까 왕생당에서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왕생당으로 가자. 내가 보니까 왕생당이 hot place야. 자, 일단 먼저 야란 가볼게요. 자, 여기서 떠야 돼요. 나 무섭다, 무섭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믿고 있으라고 젠장. 아, 좋았다. 자, 그 다음 호두 가볼게요. 후! 봤나 아마. 아, 여기네. 여기가 꿀자리였네. 자, 유튜브 닉네임 치킨뜯는여우님의 기정이고요. 예, 목표는 야란이라고 하십니다. 네, 야란 뽑아볼게요. 어? 어? 진짜? 어, 잠깐만, 진짜? 어? 아니, 미친! 미친! 아, 나도 몰랐어, 이건.
나왔다. 오잉? 호마 줬는데? 이거 대놓고 호두를 가라는 거 아닐까요? 오? 아, 근데 픽돌이겠지. 왜지? 왜 잘 뜬 거지? 진정해, 여러분들. 진정해. 아니, 나도 몰랐어. 나도 몰랐다고. 이게 맞나?